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응답받는 기도에 대해 깊이 묵상하려고 합니다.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맞추어 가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가장 강력한 영적 통로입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이 고민합니다. 왜 나는 기도해도 응답을 받지 못할까? 하나님은 정말 내 기도를 듣고 계실까? 기도한다고 했는데 왜 변화가 없지? 이런 질문은 신앙생활을 해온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해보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질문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방식, 응답이 지연되는 이유, 그리고 기도의 문이 열릴 때 나타나는 징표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무엇이 응답받는 기도로 우리를 이끄는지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만 우리가 응답이라고 생각하는 방식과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방식은 종종 다릅니다. 우리는 즉각적 해결, 눈에 보이는 변화, 우리가 원하는 방식의 응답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전체 삶, 우리의 영적 상태, 우리의 성숙, 우리의 미래까지 모두 고려하여 가장 선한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때로는 빠르게, 때로는 천천히, 때로는 기다리게 하시고, 때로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응답받는 기도란 결국 하나님께 나의 뜻을 관철시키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기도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기도가 응답되는 첫 번째 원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상태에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기도는 종교적 행위가 아니라 관계적 대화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고 싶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정돈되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거나 멀어진 상태에서 드리는 기도는 힘을 잃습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셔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기도의 자리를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마음을 가다듬는 일입니다. 나의 마음을 살피고 내 안의 불순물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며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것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의 말씀이 옳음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열매입니다.
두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합한 기도입니다. 이것은 기도의 본질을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라면 어떠한 것이든 다 들어주는 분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내 주문을 요청하는 행위가 아니라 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 가는 영적 정렬의 과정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가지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먼저 물어야 할 질문은 하나님, 이 기도가 정말 주님의 뜻과 맞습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향해 움직이기 시작할 때 응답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식으로 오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길로 인도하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보는 시야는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시야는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자기 중심성을 내려놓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기도 속에는 종종 내 뜻, 내 계획, 내 욕구, 내 방식이 강하게 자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주님, 제가 원하는 이 결과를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는 정말 나를 신뢰하느냐? 너는 너의 뜻보다 내 뜻이 더 선하다는 것을 믿느냐? 자기 중심성이 강하면 기도는 방향을 잃습니다. 하지만 자기 중심성이 내려가고 하나님 중심으로 기도의 방향이 옮겨질 때 그 기도는 신비로운 힘을 갖게 됩니다. 하나님과 마음이 맞아 떨어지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경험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마음 안에서 시작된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지속되는 기도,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많은 기도가 응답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응답이 없어서가 아니라 응답이 오기 전에 포기해버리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종종 인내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기다림은 영적인 성숙을 이끄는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즉각적인 응답보다 하나님의 때를 더 소중하게 여깁니다. 우리가 기다림의 시간을 지나면서 불평하지 않고 조급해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내면을 다듬으시며 기도의 응답을 준비하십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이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때로는 상황이 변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때로는 우리가 더 깊은 기도의 자리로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기다림은 기도의 실패가 아니라 응답을 향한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로, 기도가 응답될 때는 영적인 변화의 징조들이 먼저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는 했지만 아무 변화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변화가 시작되었는데도 그것을 알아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먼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기도의 응답은 먼저 생각의 변화, 관점의 변화, 평안의 회복, 불안의 감소, 마음의 안정, 죄의식의 해소, 소망의 회복으로 나타납니다. 이런 작은 영적 징조들은 하나님이 응답을 시작하셨다는 신호입니다. 마음이 바뀌기 시작하면 상황도 바뀔 준비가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 안에서 먼저 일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밖에서 일하십니다. 응답의 작은 조각 하나하나를 발견하는 눈을 가지면 우리는 기도할 때 두려워하지 않고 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또 하나의 중요한 원리는 감사와 찬양이 함께하는 기도입니다. 감사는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이고 찬양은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 가운데 드러나게 하는 통로입니다. 불평과 두려움의 상태에서는 기도의 문이 잘 열리지 않습니다. 마음이 무너져 있을 때 감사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로 재배치시키는 힘이 있습니다. 감사는 상황이 완벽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찬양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마음의 문을 열고 응답하십니다. 찬양은 하나님을 인정하는 행위고 인정은 하나님의 손길을 초대하는 행위입니다. 진정한 찬양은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만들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만듭니다. 감사와 찬양이 흘러나오는 기도는 응답이 머물기 시작하는 기도입니다. 여섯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용서의 기도, 관계를 회복하는 기도입니다. 마음에 쓴뿌리가 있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있으면 기도의 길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복수심이나 원망, 억울함이나 미움의 감정이 계속될 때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도 기도하기 전에 먼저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가 막히지 않도록 나 자신을 자유롭게 하는 것입니다. 용서를 통해 영혼에 막힌 담이 무너질 때 기도는 다시 흐르기 시작합니다. 마음이 유연해지고 영혼이 가벼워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공간이 넓어집니다. 용서는 응답받는 기도로 가는 영적인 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풀어질 때 기도의 응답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일곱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입술의 고백이 선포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도 보시지만 우리의 입술의 고백도 들으십니다. 기도는 생각으로만 해서는 안 됩니다. 입술로 선포하는 기도는 영적 세계에 영향력을 미칩니다. 믿음이 있는 고백에는 힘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밀려올 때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길이 열립니다. 불안이 찾아올 때 진리의 말씀을 기도로 선포하면 영혼의 빛이 들어옵니다. 입술의 고백은 기도의 방향을 정하고 영적 권위를 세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초대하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입술의 기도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원하는 영역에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십시오. 그 고백 위에 하나님은 응답을 세우십니다. 여덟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영적 민감성이 깨어난 상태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고 걱정과 근심이 마음을 가득 채우고 일상의 소음과 혼란 속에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지만 우리가 듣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영적 민감성은 기도의 귀를 여는 문입니다. 민감성은 하나님과의 친밀함에서 생깁니다. 하루 중 잠깐이라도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 마음을 고요하게 하는 시간은 영적 민감성을 회복하게 합니다. 민감성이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방식 하나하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떤 때는 마음속의 평안으로, 어떤 때는 생각의 변화로, 어떤 때는 갑작스러운 깨달음으로, 어떤 때는 상황의 만남으로 응답이 찾아옵니다. 민감한 영혼은 응답을 놓치지 않습니다. 아홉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늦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전체를 통찰하시고 가장 선한 타이밍에 응답하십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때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준비시키시고 다듬으시고 깎으시고 키우신 후에 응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때가 오면 놀라운 속도로 일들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마치 오래 기다렸던 비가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이 열라고 하실 때 문이 열립니다. 우리의 역할은 때를 조급하게 당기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올 때까지 믿음으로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림 속에서 성숙이 이루어지고 성숙 속에서 응답이 완성됩니다. 열 번째로 응답받는 기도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기도는 응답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기도는 불안해지고 조급해지고 결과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하면 기도는 평안해집니다. 기도하는 그 순간 응답이 보이지 않아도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응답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신뢰는 기도의 뿌리입니다. 신뢰가 깊어지면 기도의 열매도 풍성해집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때를 맡기고 기도할 때 응답은 반드시 찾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응답받는 기도의 총체적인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움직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나를 움직이게 하는 기도입니다. 기도의 본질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응답은 그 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열리는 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할 때 이미 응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허공으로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올라가고 하나님의 손에서 준비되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의 삶으로 내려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기다리십시오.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고 계십니다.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눠가요.